안녕하세요. 저희는 오세치 요리의 주 재료를 이용해 오마카세 형식으로 표현한 팀 이라샤이 마세입니다. 이라샤이 마세!
저희는 전!
삼!
수!
전입니다!
저희는 싸우고
서울을 가고 울고 죄송합니다.
잠자버렸습니다.
저희는 이렇게 많은 우여곡절이 있었지만 졸업작품을 잘 마칠 수 있었습니다. 저희는 일식을 양식 플레이팅으로 재해석해낸 작품을 만들었습니다.
와! 파이팅!
화이팅!
안녕하세요. 저희는 인생에서 가장 행복한 순간이라는 뜻의 화양연화, 그게 조명이고요. 저희는 전통 한식으로 사치와 향락이라는 주제를 풀어냈어요. 그리고 저희가 졸업작품을 준비하면서 솔직히 싸울 뻔도 했고 화도 많이 났었는데 저희는 그럴 때마다 용용체를 써서 극복했어요. 극복!
안녕하세요. 제과에서 토토로 팀을 맡은 이명기,
김건아,
최은진,
박민준입니다. 저희는 이번 출장을 통해서
처음 보는 재료를 사용했기 때문에 상당히 어려운 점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많은 선생님들께서 저희를 많이 도와주시고 으쌰으쌰 응원해주신 덕에 저희는 좋은 결과를 가질 수 있었는데요. 그 와중에도 우리 서혜 선생님께서 저희를 많이 도와주셨습니다. 저희는 그러면 서혜 선생님께 응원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서혜쌤! 감사합니다!
Welcome to 푸드트럭! 안녕하세요. 저희는 세계 각국의 길거리 음식을 재해석하여 하나의 코스 요리로 나타낸 조가앤쿡입니다.
저희는 사내
진미예요.
어, 하나뿐인 우리 중식팀 정말 많은 일이 있었지만 수고했고 고생했어.
지금 이 자리에 없는 연희,
규민이, 주연이 수고했다. 사랑해.
안녕하세요. 저희는 신예원, 임하정, 박혜민으로 이루어진 일식팀 홀리몰리입니다.
문유빈,
저희는 가을의 일본 신사를 표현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여모작의 김수연,
정소정,
어송미,
문범입니다.
네, 저희는 여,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에 나오는 여러 요소들을 슈가 크래프트 반죽으로 표현하였고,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는 티, 앨리스에 나오는 티타임 장면들을 여러 디저트로 표현해 보았습니다.
저희가 이 주 동안 이 작품을 만들었는데 그, 그 만들면서 힘들었던 부분도 있었지만 마무리를 잘 해내서 뿌듯했습니다.
어, 성공적으로 끝나서 뿌듯합니다.
그럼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바다영이라는 팀인데요. 바다영은 한자로 신선이 사는 바다라는 뜻입니다. 저는 에피타이저를 맡은 에피타이저와 메인 디시를 맡은 조민근이고요.
저는 에피타이저를 맡은 김수용입니다.
저는 디저트와 아미즈부시를 맡은 전현영입니다.
저는 디저트와 아미즈부시를 맡은 김현비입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라비스 컬리팀의
강미소, 고도희, 김소리,
차다연입니다. 졸작을 하면서 삼 년간의 학교 생활이 얼마 안 남았다는 생각에 정말 시원섭섭하기도 했는데 이 큰 작품을 하나 끝내고 나니까 정말 뿌듯하기도 하고 저희, 저희가 성장한 게 느껴져서 참 좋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는
네모바 스폰지밥을
만든 달보드레입니다. 저희들의 성격과 닮은 캐릭터들이 눈에 돋보였고요. 어, 그리고 맑고 명랑한 분위기를 연출하여 작품을 내보았습니다. 어, 그리고 하고 싶은 말이 한마디 있는데요. 얘들아, 정말 수고 많았고 사랑해.
나도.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졸업작품전을 카빙으로 전시한 하태범,
권현빈, 박상준입니다.
저희는 카빙으로 졸업작품전의 첫 시작을 알렸습니다.